옆 동네에서 정통 이태리 요리를 한다고 하잖아요. 그렇다면 저도 정통 일식 레시피. 오우, 우리가 이 시메사바라고 하면은 식초에 절인 고등어라고 하잖아요. 근데 이 생선을 식초에 절이는 게 꼭 고등어만은 있는 건 아니에요. 오랜만이죠? 어우씨, 사이즈 통통해요. 완벽한 필렛. 소금을 치는 거예요. 이게 지금 갓 잡아서 얼마나 신선하겠어요. 그래도 이 생선이 가지고 있는 수분과 비린맛은 남아있다. 그거를 소금으로 빼주는 거예요. 소금에 파묻어 버려야 돼요, 그냥. 이 상태로 살짝 이거를 기울여야 돼요. 이렇게 수분이 밑으로 이렇게 빠질 수 있게끔. 그 다음에 얼마나 절이냐면 한 요 정도 절이면 돼요. 자, 이렇게 20분이 지났고요. 굉장히 수분감이 올라온 상태가 보이시죠? 이거를 이제 똑같이 차가운 얼음물에 얼음물인 게 중요하다. 이렇게 씻어주고요. 차가워. 여기다가 적식초, 저는 여기다 대파를 넣습니다. 다시마, 레몬즙까지. 아까 씻었던 전갱이 넣는 거예요. 전갱이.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이 들어가는 식초 자체가 차가워야 비린맛이 안 올라온다. 고등어가 옛날에 냉장 시절이 없던 시절에 이제 유통기한을 늘리려고 소독하려고 한 거에서 시작했다고 하는데요. 지금 저희가 잡은 전갱이 살아있는 거 바로 잡았잖아요. 얼마나 신선해요. 그래서 사실 식초에 할 필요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식초에 살짝 담가주는 것 자체가 생선의 감칠맛을 올리는 경우가 있다. 그래가지고 일본에서 제가 스시 먹었을 때도 전갱이 손질해가지고 식초에 한 2분 정도 담갔다가 빼가지고 스시를 지어줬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. 고등어 한다고 하면 한 50분 하거든요. 물론 원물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거는 가볍게 그냥 한 10분 정도만 하겠다. 원래 진짜 요리 채널 같아. 마음에 들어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10분이 지났고요. 싹 식초 닦아주고 껍질 싹 밀어주면 벤질벤질하죠. 싹 떠가지고 빛깔 죽인다. 칼집을 살짝 내주면 더 이쁘죠. 자, 손에 물 묻히고 밥 생선 잡아가지고 칼집 넣은 반대 방향에 와사비 밥 얹는 다음에 톡톡 잡아주고 뒤집어서 모양 잡아주면 전갱! 싹! 야, 비주얼 죽음인데? 와, 개맛있다. 활어회로 먹었을 때보다 기름기가 한 1.5배 올라온 느낌? 와, 죽인다. 즉시 하나 더. 하나는 여러분들 겁니다. 오씨, 감사합니다.